나만 몰랐던 연령별 영어 학습법. 송쌤의 살아있는 영어가 제공하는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 나만 몰랐던 연령별 영어 학습법입니다. 영어 공부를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많이 받죠. 이번 시간에는 35년간 유아에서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학생들을 가르쳐온 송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해 볼까 합니다. 한국의 영어 교육에 대한 열의는 너무나 높아서 유아부터 성인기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서 영어 학습을 해오고 있지만 여전히 영어 구사 능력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한국의 영어 학습 환경을 먼저 알고 그에 맞는 연령별로 최적화된 영어 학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와 어순 형태소가 유사한 유럽 중남미의 ESL, English as a Second Language 환경에서는 어릴 때부터 제2 언어로서의 영어를 모국어와 함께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지만 영어와 완전히 다른 체계인 한국의 EFL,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 환경에서는 모국어 학습이 우선되어야 하고 후차적으로 외국어로서의 영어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우리 현실과 맞지 않는 무리한 ESL 환경에서의 영어 교육은 이중 언어의 충돌로 인해서 자칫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 둘 다 놓치는 우를 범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요망됩니다. 자, 연령별 영어학습법에서 학부모들의 가장 관심이 많은 첫 번째 시기인 유아기 조기 영어 교육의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세까지 가정과 위탁시설에서 자연스럽게 대면으로 모국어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인지와 대화 능력이 갖추어진 유아는 5세 이후 초등 입학 전까지 유치원, 어린이집에 등원하면서 본격적인 학습의 형태로 모국어와 영어를 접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상대적으로 비용이 많이 드는 영어 유치부에 자녀를 보내는 학부모도 계시지만 그 효과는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언어 감각이 뛰어난 극소수의 경우 미국 유치원 커리큘럼의 연령별, 과목별 학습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큰 돈 들이지 않고 가정에서도 온 오프라인 상으로 영어에 대한 노출과 친숙을 통해서 충분한 학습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녀와 함께 주말에 영어 도서관이나 영어 서점, 영어 서점은 Ink and Feather 혹은 키다리 영어샵 등등 검색해서 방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어 서점에서 단계별 storybook, storybook은요, 주로 옥스퍼드 출판사 등에서 출판한 시리즈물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Storybook을 골라서 읽어보고 다양한 게임이나 놀이를 할 수 있는 교구를 구매 또는 임대해서 함께 놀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디즈니 등의 TV의 어린이 채널의 더빙되지 않은 애니메이션을 보여줘서 자막 없이 스토리 자체를 즐기고 유튜브에서 영어 동요와 rhyme, chant 등을 보고 들으면서 따라해 보며 영어에 친숙해지고 재미도 느낄 수 있으면 충분하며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의 학습 효과도 거둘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영어 동요 같은 경우에는 빙고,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이런 빙고 노래와 Are you sleeping? Are you sleeping, Brother John? 이라는 Are you sleeping 노래 또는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왔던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등의 노래를 통해서 재밌게 영어에 접근해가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rhyme이라는 것은 동일한 어문의 반복 연습 방법인데요. 예를 들면 shine, fine, mine, line, wine 등의 ine으로 끝나는 어문을 반복 연습하는 거고요. 또 다른 예는 street, stream, strong, straight처럼 스트로 발음을 연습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hant는요, 비슷한 음조의 어구를 반복 연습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Who stole the cookies from the cookie jar? Who, me? Yes, you. Not me. Then who? 이런 식으로 chant 연습을 통해서도 영어의 재미와 학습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욕심을 내자면 초등 입학 전 영어의 자음과 모음을 읽는 방법인 파닉스 학습을 부모님께서 유튜브나 온라인상의 자료를 통해서 충분히 가르칠 수 있으니까 자녀가 영어 읽기에 자신감을 갖도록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영어 유치부 운영 경험으로 볼 때 비싼 수업료를 지불한 영어 유치원 교육이 자녀 교육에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한글도 익숙치 않은 유아들에게 무차별적인 영어 공세가 가해져서 언어적 혼란만 가중시킬 수도 있고 제대로 된 인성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아 버릇없는 아이로 성장할 수도 있으니까 유아기의 영어 교육은 친숙과 재미 정도로 가볍게 다루어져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영어 학습의 기초를 닦는 가장 중요한 시기인 초등부입니다. 초등부에서는 영어의 네 가지 카테고리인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의 기초를 갖추는 시기로서 학교 교육과 과정의 단계별 학습을 통해 영어의 정확성과 유창성을 목표로 꾸준한 연습을 해야 합니다. 초등부 학습은 중고등부 영어 실력을 좌우하는 근간이 되므로 좋은 학습 습관을 갖추도록 철저한 관리와 확인이 필요합니다. 초등부 학교 교과는 평이한 수준이기 때문에 반드시 추가적인 학습이 꼭 필요합니다. 먼저 단계별, 수준별 storybook 읽기를 꾸준히 해서 독해력의 기초를 잘 닦아 놓아야 합니다. 책을 읽고 요약하며 제목을 붙여보고 작가가 주장하는 바 독자가 느낀 점을 써보는 북 리뷰 작업을 해보는 것이 가장 그냥 읽는 것보다는 큰 보탬이 되겠죠. 초등부는 비교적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아서 짧지만 영어 일기를 써보는 것도 쓰기 능력 향상에 좋을 듯 합니다. 또한 학교 혹은 교육청 주관의 스피치 대회에 참여하는 것도 쓰기 및 말하기 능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해진 주제에 대하여 직접 원고를 써서 선생님으로부터 교정을 받고 암기해서 발표해 봄으로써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키울 수가 있겠죠. 또한 듣기 말하기 능력의 향상을 위해서 AI, 예를 들면 챗GPT와 같은 AI와의 대화 훈련, 화상 대화 앱을 이용한 회화 연습, 방학 중 국내외의 영어 캠프 참여를 통한 원어민과의 적극적인 실전 대화 연습 등도 이 시기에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영어 문법은 이론적인 학습보다는 실제 문장 속에서 정확성 훈련을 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교과 영역 내의 문장 유형을 전체 문장 형태 중 몇 개의 단어만 바꾸어 연습하는 substitution drill, 즉 치환 연습을 지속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란 말처럼 일생의 영어 능력을 좌우할 시기인 초등부 6년간 천천히 조금씩 영역별, 단계별, 수준별 영어 연습을 통해서 탄탄한 영어 기초를 형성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학습량은 많지만 접근 방식은 비교적 간단한 중고등부 영어 학습입니다. 중고등부 영어 학습은 초등부 학습의 기초를 바탕으로 확장하여 듣기, 듣기는 말하기의 간접 측정을 포함합니다. 듣기와 문법, 독해, 출제 영역의 대입 수능과 내신에 초점을 맞추어서 공부하는 시기입니다. 내신이든 수능이든 우선 기출 문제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거기에 맞춘 학습 전략을 수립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이버의 황인영 영어 카페나 Exam for You 등의 사이트의 도움을 받아서 내신 수능 기출 예상 문제를 다운을 받아서 출제 유형을 익히고 연습할 수가 있겠죠. 수능의 경우 EBS 교재 반영 비율도 높으므로 필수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내신에 비해 수능 출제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문법의 경우 방대한 문법 이론보다는 기본 문법서 공부 과정에서의 예문 연습과 내신 대비 중 교과서의 본문 암기 등도 필요하겠죠. 또한 기출 예상 문제 연습 중 정오, 옳고 바름의 파악 등을 통해서 문장의 정확성 훈련에 초점을 맞춰야겠습니다. 듣기 말하기 영역은 교과 과정 내 상황별 회화 연습, 기출 예상 문제 연습과 모의고사 듣기 연습만 꾸준히 한다면 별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수능 외국어 영역 문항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독해의 경우 초등 때의 수준별 storybook 읽기에 이어서 다양한 분야의 원서, 뉴스, 잡지의 기사 등을 지속적으로 읽으면서 어휘력을 신장시키고 기출문제 출제 유형인 제목 찾기, 주제 찾기, 요지 파악하기, 문맥의 이해, 내용의 연결성 등에 대한 적응 훈련을 계속해야 됩니다. 어휘는 보카 22,000 등의 어휘책을 억지로 암기하면 잘 외워지지 않기 때문에 읽기 자료들의 문장 속에서의 다양한 단어의 뜻을 파악하며 연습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암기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즉, 많은 문장과 글에 대한 연습과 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한다면 내신과 수능 모두 목표로 한 성과를 무난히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국의 학교 영어 수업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번역과 해석의 무용론입니다. 영어는 이해력을 바탕으로 한 정확성과 유창성이 영어 능력의 판별 기준이고 모든 테스트에서의 측정 내용이므로 학생들과 문답을 통한 이해력 확인과 많은 연습을 통한 숙달에 초점이 맞춰져야 됩니다. 번역과 해석은 번역가의 몫이며 구글과 AI에 의한 번역도 있으므로 학생들의 번역, 해석 연습은 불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영어 능력 향상과 내신, 수능시험 대비에도 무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학생, 성인들의 영어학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에 오랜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지만 한국인들의 영어 구사력은 그리 우수하지 못합니다. 억지로 단어를 외워봐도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자꾸 번역하는 습관이 박혀있어 엉터리 영어, 콩글리시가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How did you come here today? 라고 미국 사람이 물어봤다면 우리나라 사람은 오늘 여기 어떻게 왔어요? 라고 잘못 해석해서 I'm here to see Mr. Song. 오늘 여기 Mr. Song을 만나러 왔어요. 라고 답하는 오해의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의문사 how에 go, come, get 등의 왕래 발착 동사가 연결되면 교통수단을 물어보는 표현이므로 by car, by bus 등으로 답해야 옳겠죠. 영어는 한국말과 어순 체계가 다르고 1대1 대응이 되지 않으므로 상황을 이해하고 문장 자체로 연습하고 표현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팁이 바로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즉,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구체적으로 성인들이 무엇을 어떻게 연습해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성인들이 필요한 다양한 커리큘럼의 강좌를 개설해 가르쳤지만 그중 영어 능력 향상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영화와 미드를 보고 들으며 연습하는 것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영어 표현들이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대화 장면의 대본, 즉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보고 들으며 등장인물과 동시에 똑같이 따라해보는 연습을 계속한다면 나중에 거의 스크립트를 보지 않고 외워서 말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영화 두세 편이나 드라마 두세 편 정도를 대본을 써서 집중 연습하고 나면 청취 회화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되며 각종 시험에서의 listening, speaking 영역의 성적 향상도 기대할 수 있죠.
두 번째로 CNN 등의 뉴스와 시사 토론 프로그램 청취입니다. 이 또한 대본을 써서 똑같이 따라하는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어휘력의 비약적 신장은 물론 모든 영역의 영어에 대한 실력 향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영화, 드라마, 유튜브, 뉴스, 넷플릭스 채널 등 모든 프로그램에서 CC, Closed Caption 기능을 이용하여 쉽게 대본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실력 향상의 확인과 더 많은 실전 연습을 위해서 speaking club의 가입과 에어비앤비 체험 프로그램을 통한 원어민과의 대화 연습이나 해외 연수 혹은 여행을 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 대화에서는 상대방의 말을 듣고 번역하지 않고 연습된 상황별 의미를 바로 인지하여 즉각적인 반응, 즉 prompt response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문법적으로 단어를 끼워 맞추지 말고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인 자기 표현을 해봄으로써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연습이 뒷받침돼야 하겠죠. <clears throat> 제 제자들 중 한 명은 수업 시간에 다룬 영화와 뉴스 대본을 깡그리 모두 외워서 주인공이나 앵커와 똑같이 재현해봤던 학생이 있었는데 대학 편입 시험을 거쳐서 동시통역대학원까지 진학해서 동시통역사의 꿈을 이룬 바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두 가지 연습을 통해서 토익, 토플 등 각종 시험에서의 고득점도 자연히 보장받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연령별로 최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학습 방법을 저희 teaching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덧붙여서 작은아마 도움이 되도록 현재 쇼츠 형태로 미국인도 모르는 미국인 입에 달고 사는 영어 Today Small Talk 하루 한마디 120편을 제작하여 하루 한 편씩 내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인과의 대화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필수적인 표현을 짧고 쉽게 부담 없이 연습할 수 있도록 했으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또한 한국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영어 듣기 요령을 어문 현상과 강세, 음조 훈련을 통해 연습하는 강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나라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문법을 이론 중심이 아니라 문장의 정확성 중심으로 쉽고 재밌게 기초부터 실전 시험까지 활용할 수 있도록 50강으로 구성하여 제작 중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의 인생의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들 중 하나인 영어, 잘 연습하여 멋진 작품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Thanks for joining us. See you again. Bye.